안녕하세요. 떼굴이입니다. 이처가는 우리 고향의 정경을 오롯이 그려낸 국민시인 정지용 시인이 나고 자란 충북 옥천 정지용 생가에 다녀왔습니다. 정지용 시인의 대표적인 시인 향수가 그러하듯 초가 삼간 시인의 생가는 그의 삶의 흔적을 질박하게 풀어놓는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생가에서 한 폭의 맑은 수채화처럼 다가오는 정겨운 시를 기억하여 정지용 시인의 삶의 흔적을 더듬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생가의 살인문, 집마당의 언저리의 우물, 담벼락 아래 소박한 장독대 등 당시의 생활상을 보여주는 부엌 등 생가를 돌아보노라면 잊혀가는 고향집 풍경이 정겹게 다가옵니다. 생가의 툇마루는 방문객들이 걸터 앉아 문학의 향기를 음미할 수 있는 여유로움을 누릴 수 있는 곳으로 기념 촬영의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교동 저수지에서 나온 물이 실개천을 휘돌아 나가기 전 또 한 가닥의 실개천이 옥천 교동리 앞들에서 흘러 정지용 시인의 생가터 옆에서 합류한 뒤 금강을 향해 나아갑니다. 영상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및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